기도로 채우는 한 주 넷째 날 목요일 구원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하루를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더불어 우리의 허물과 죄를 고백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회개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수많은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세상으로부터 오는 영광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보다 더 사랑하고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귀 기울이고 세상을 보고 사느라 하늘의 증언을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제가 세상의 귀를 닫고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것에 눈을 감고 주님이 보여주시는 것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만큼 세상을 향해 귀 닫고 눈 감고 하나님을 향해서 귀 기울이고 영안을 열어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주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 수많은 증언들과 증거들을 주시는 하나님, 더욱 민감하게 주님께 반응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된 사명의 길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